예비 전주대학교 학생 여러분, 제 뒤에 건물 보이시죠? 지금 저희가 나와 있는 이곳은 등교를 하게 된다면 꼭 들려야 할 필수 코스, 전주대학교 학생들이 가장 사랑하고 애용하는 공간인 스타센터입니다. 전주대학교 중심에 있는 이곳은 단과대학 어디에서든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학생들이 최단 시간 내에 공부할 수 있는 도서관 환경을 제공하고 다양한 시청각 활동이 가능한 복합 공간입니다. 함께 스타센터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도서관 로비에 위치하고 있는 해치라운지입니다. 입구에서 출입증을 인증하고 들어가면 바로 만날 수 있는 곳인데요. 아직 입구밖에 안 왔는데 벌써부터 공간이 넓다는 게 느껴지시죠? 해치라운지에는 전주대학교 출신 슈퍼스타들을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 휴식 공간과 책상이든 소파든 어디서든 편안하게 책도 보고 공부할 수 있도록 공간 전체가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도서관 열람실은 오픈형 열람실과 칸막이형 오픈 테이블로 구분되어 있고 노트북도 자유롭게 사용 가능한 노트북실도 따로 있어요. 시험 기간에는 24시간 오픈하니까 입학 전부터 미리미리 알아두면 좋은 정보겠죠? 지금 보고 계시는 곳은 열람실만큼이나 인기가 많은 스타센터 2층 자료실입니다. 비주얼로만 봐도 공부가 잘 될 것 같은 곳이지 않나요? 2층과 3층으로 나누어진 이곳은 학자마다 공부할 수 있게 해뒀고 다양한 전공서적이 있어 모르는 부분은 바로바로 찾아보며 학업에 집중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3층에 올라오면 미디어밸리가 있습니다. 인터넷 강의나 자료 정보를 검색해 볼 수 있는 유용한 편의시설이 있고 공강 시간을 조금 더 여유롭게 보내기 위해 영화를 감상할 수 있어요. 웬만한 영화는 다 있어서 학생들이 많이 이용하는 곳인데요. 특히 커플이나 친구들과 옹기종기 모여서 영화를 시청하기에 좋은 장소입니다. 이렇게 한켠에는 작은 영화관인 소극장도 있어요. 매주 수요일마다 마블 영화를 틀어주고 영화 관람이 가능한 곳인데요. 캠퍼스 안에서 영화관 같은 색다른 분위기를 원한다면 이곳을 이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도서관에 있다가 바깥 공기가 생각나면 들려볼 곳은 바로 이곳 하늘정원입니다. 공부하다가 머리를 식히고 싶을 때 하늘을 바라보면서 쉴 수 있는 공간이에요. 전주대 전경이 쭉 내려다 보이는 인스타 포토존도 준비되어 있고 피크닉 세트도 한켠에 마련되어 있어서 분위기 있게 쉴 수 있는 장소입니다. 여긴 진짜 무조건 강추예요. 특히 날씨 좋은 날에는 쉴 자리가 없으니 미리미리 추천하시길 바랍니다. 마블존이라고 하는 스타센터 링크 라운지입니다. 블루투스 이어폰을 끼면 상영되는 예능을 이곳에서 감상할 수 있고 전망 좋은 곳에서 낮잠도 잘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 VR 게임을 하는 공간도 있으니까요. 예비 슈퍼스타 여러분들도 이곳에서 학업에 쌓인 피로를 스타센터 마블존 안에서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단, 너무 큰 소리는 안 되니까 유념해서 사용해주세요.
스타센터 안에 다양한 편의시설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점심시간만 되면 학생들로 북적북적하게 되는 바로 이곳 스타센터 푸드코트입니다. 도서관 바로 옆에 있어서 그런지 도서관을 이용하는 학생들이 주로 식사를 하러 오게 되는 곳입니다. 메뉴도 다양하고 특히 가격이 저렴해서 학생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은 것 중에 하나입니다. 점심을 먹었다면 커피 한 잔 해주는 것도 좋겠죠? 푸드코트 옆에는 이렇게 따로 카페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설이 굉장히 쾌적해서 점심시간에만 북적일 뿐만 아니라 이곳에서 공부를 하기도 하고 사람들을 만나는 장소로 활용되기도 하다 보니 많은 학생들이 이용하는 공간입니다. 예비 슈퍼스타 여러분, 어때요? 스타센터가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넓게 느껴지시지 않으셨나요? 직접 스타센터를 이용해 보시면 더 다양한 경험을 얻고 가실 겁니다. 나중에 입학하시면 잊지 말고 스타센터 꼭 들려주세요.